안녕하세요, 울타리 김기진입니다. 오늘은 이제 구월 사일 울산 대 성남, 성남 대 울산 원정 경기 있어가지고 탄천 가보려고 하고, 현재 시각은 두 시 십칠 분. 경기장에 좀 일찍 가는 거 좋아, 일찍 가는 게 좀 나아서 가서 뭐 커피 한잔 하든 좀 미리 가가지고 경기장도 좀 찍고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저는 어린이 대공원역에서 출발을 해서 루트는 이렇습니다. 어린이, 어린이 대공원역에서 강남구청 갈아타서 야탑까지 가보려고. 아, 여기는 제 원룸입니다. 자취하고요. 서울 삽니다. 월세 개비쌉니다. 뒤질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도 출발할 거고, 경기장에서 좀 팬들하고도 얘기를 좀 많이 해보고, 또 이제 경기장 사진도 좀 찍어보고, 어, 직관 브이로그는 좀 처음인데 많이 어색하긴 할 거지만 최대한 좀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좀 이따 봐요. 야탑역에 도착했고 세 시 이십 분. 어, 좀 일러가지고 카페 가서 커피 한잔 하고, 경기장은 한 시작 한 두 시간 전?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재입장 티켓 보여주세요. 재입장 티켓 보여주셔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입장 티켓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탄천은 설레. 항상 올 때마다 털려서. 경기 한 시간 전 세 잔째다. <laughs> 이게 사람 새끼인가?
우리 목표는 다섯 잔.
또 따라야잖아.
맞아.
아예, 아예 안 따라가면 입장이 안 돼.
아, 진짜요?
요즘 다 따라야잖아.
아니, 맞지. 맥주 맛이 좋으신가요?
빨리 맥주 주세요.
애들은 마시면 안 된다고 했잖아.
아, 뭐라고?
맥주 맛 좋냐고요?
아, 너무 맛있는데?
롯데.
롯데 개새끼들. 대스타님.
아, 저 아니지.
아, 저도 구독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울타리 김기진입니다.
<laughs> 다음에 한번 라방 같이 해요.
아, 당연히 당연하죠. 언제든지.
저 라, 라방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아, 바로 뛰어갈게, 바로 뛰어갈게.
네.
뭐요? 왜요?
선생님 몸이 너무 좋으세요.
아, 저요?
선생님 몸이 너무 좋으세요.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요, 요, 그 유튜브에 댓글이 달릴 수 있기 때문에 곤란합니다.
유튜브 올려도 돼요?
에?
유튜브 올려도 돼요?
<laughs> 올리셔도 되는데 아, 상당히 부끄럽네요.
탄천에 왔습니다. 경기장 아닙니다. 맥주 좋아.
아, 내가 원래 일요일 날 술 안 마실라 했는데 니들 때문에 먹는 거 아니야. 원래 술 안 좋아해 나. 했잖아. 몇 대 몇?
이 대, 아, 삼 대 영.
삼 대 영?
나는 삼 대 일.
니 뭐 훔치러 온 거야? 야, 진짜 비 개같이 온다 진짜. 자, 하던 대로 하고 이기자 오늘은. 니 혼자 이겨야지. 일요일이니까 이기고. 자, 항상 위로. 어이. 자, 그렇지!
왜?
우리 또 대역사문화가 후배님께서 이렇게 또 귀한 거를 감사합니다. 나오지? 잡았는데? 잡았는데? 아, 명절이야. 씨름하는데? 명절이야? 씨름인데? 아.
어, 비가 존나 옵니다.
적당히 올 줄 알아야지.
비가 개같이 옵니다.
적당히 와야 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비 너무 많이 와. 나 아까 잠깐 한 시 갔거든?
이건 아니야.
다섯 시. 다섯 시 지금.
미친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비 봐봐. 비가, 비가 존나 옵니다. 비 개같이 옵니다.
진짜 비가 이거는 선을 넘은 거예요. 이건 선을 넘게 오는 거예요. 선수들 헤딩을 못할 정도예요. 이 정도면. 아, 쉽지 않아요.
일 대 영.
일 대 영.
자, 한 골을 먹으면 두 골 넣으면 된다. 오케이. 밀어. 하나, 둘, 셋.
에이!
될것 같은데. 프리킥, 프리킥. 경기 화면은 못 찍습니다.
경기 영상은 K리그 홈페이지에서.
몇 분이지? 후반 사십오 분. 사십오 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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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 넣고 끝나면 딱인데. 아, 내려가 찼네.
어.
아, 일 대 영.
전반전 일 대 영.
생각보다 약간의 비도 많이 오고 울산이 원하는 축구를 하는 데에는 약간 어려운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선수들 골도 잘 안 들고 그런 게 좀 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희망은 보이긴 하는데 아 답답하다. 답답하다.
아무래도 가운데에서 좀 중심으로 타겟형으로 이제 잡아줄 선수가 필요할 것 같은데 마틴이 빨리 나와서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경기장 특성상 중앙에만 물이 모여 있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 벌리면 괜찮을 것 같거든.
네, 사이드 벌리고 엄원상이 지금 힘쓰기가 좀 어려우니까 다른 선수들이 좀 playmaking도 해주면서 측면에서 풀어갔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문속 칼제비요. 전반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 지금 울타리 패널 김기진 선생님의 맥주 원샷쇼를 보고 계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나 일 점 일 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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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왜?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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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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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지금 팔십사 분 감상.
음, 어, 솔직히 이렇게 못하기도 힘든데 음, 굉장히 못한다는 생각이 들고, 현대고 선수들이 와도 이거보단 집중 잘할 거예요. 어, 지금 집중력 일도 없어 지금.
우리 우리가 이 일 위 팀이라는 느낌이 안 들어.
빨리 빨리 하나만!
아! 왜? 아!
왜 사람이 없어? 아, 왜 사람이 없어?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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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고 있으면 사람이 많아야지 어디든. 와, 이게 골대를 맞냐.
야, 이게 맞냐?
진짜 개 못해요.
이게 맞아?
아니 서령우 마크였던 장효준도 지가 올라왔는데 뛰었어. 근데 서령우는 왜 안 뛰어? 힘들어도 뛰어야지. 장효준은 안 아파? 장효준은 안 아프냐고. 왜 안 뛰어요?
아, 이해가 안 된다. 왜 이렇게 밀리냐? 아니, 우리 지고 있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우리가 지고 있다니까. 이기고 있는 게 아니라니까. 지키기가 아니잖아.
진짜 못해요.
아, 왜 그래?
진짜 못해요. 진짜 진짜 개 못해요.
아, 우린 조, 개망한 것 같아.
네, 이거 이걸로 이걸로 순위 순위 유지 절대 못해요. 이렇게 할 거면 절대 못해요.
우리 문수 칼제비님 어때요?
절대.
형 어때요?
내가 줄곧 얘기, 이럴 때마다 줄곧 얘기하는 게 있어. 이 팀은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안 되는 것 같아.
아니 도와줘도 안 돼. 어떻게 이거면.
아니, 아니 비겼잖아요 전북이. 그걸 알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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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야 씨발 어디까지 못하나 해봐라 좀. 와.
아,
그러니까 여기서 저렇게 미스를 하는 건 오늘 경기 뭔가 승점 일 점이라도 딸 생각이 진짜 단 일도 없다는 거예요. 아니 안주하면 안 돼요. 안주하면 그 순간 끝이야.
아,
왜 안주하고 왜 이렇게 경기를 하는데 도대체. 진짜 못했어 진짜. 그러니까 오늘 우리 모기업 모기업 직원분들이 왔잖아요. 근데 모기업 직원분들이 겨우겨우 버는 돈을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누가 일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
아 진짜 아, 왜 이래 오늘.
정신 차려 울산! 정신 차려 울산! 정신 차려 울산! 왜 할 수 있는데 안 하냐고! 할 수 있을 때 집중하냐고!
됐다! 됐다 팀이 됐다! 됐다 팀이 됐다! 우리 팀에 미래가 없어요. 됐습니다. 이게 뭔데? 이게 팀이야? 팀이 됐어요 그냥. 비상! 비상!
저희는 술 마십니다.
네.
같아서 술 먹습니다. 참을 수가 없습니다. 자, 자. 원래 좀 리뷰나 이런 거 좀 길게 하고 싶었는데 할 힘이 없습니다.
아니, 리뷰를 할 게 없어요.
리뷰를 하면 다 욕입니다. 자, 한잔하고 마무리합시다. 자, 울타리 직관 브이로그는 처음인데 좀 많이 좀 어색하고 부족할 건데 많이 봐주시고 우리 편집자가 잘해주실 거예요. 저희는 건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고생했다.
자,
마무리 인사해.
네, 안녕하세요. 울타리 패널 로스트입니다. 어, 로스트의 국축 이야기를, 사실 국축 이야기는 분석 프로그램인데 오늘 같은 거를 볼 때는 딱 한마디로 마무리돼요.
로스트 국축에 얘기해야지.
어, 그냥 얼탱이가 없었어요, 경기력이. 음, 그냥 이런 경기를 보느라 또 울산에서 오신 분들도 고생이 많으셨고 또 현대건설기계에서도 오셨는데 이런 경기를 보여드릴 수밖에 없어서 그것도 좀 아쉽고, 응원이라도 여기 저희가 이렇게 모기업 선생님들 열심히 돈 지원 받아서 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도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울타리도 이제 로스트의 국축 이야기도 울산 현대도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한마디만 할게요. 개빡칩니다. 개짱납니다 진짜. 개짱나고
맛있습니다.
다음번에 수삼전부터는 제발 이기고 제발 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씩 가져가세요. 네. 자,
믿을 수가 없어.
안녕.
고기 한번 찍어줘.
울타리 안녕.